안녕하세요. 새팝게임채널 세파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 스텀블가이즈라는 이 게임을 했었는데 목소리가 잘 안 나왔거든요. 아, 제가 모비즌으로 찍으다 보니까 잘 안 들려요. 그래서 왜 이러나 싶었더니 또 한번 다시 올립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재밌어요. 어려운 게 아니라 큐큐큐큐큐큐. 자, 그리고 이 캐릭터를 돌릴 수 있어요. 오, 재밌어. 자, 이제 시작이 왜 안 되죠? 이제 시작. 자, 과연 무슨 맵이 나올까요? 궁금하네요. 무슨 맵이 나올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자, 이미 나왔고요. 자, 이 맵은 누구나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바보도 할 수 있는 맵이에요. 큐큐, 여러분한테 하는 말은 아닙니다. 여기 새로운 스킨이 나온 것 같네요. 제가 못 본 그 복서 같은 애랑 꿀벌 친구가 나온 것 같은데, 오, 와, 이게 저는 이 폴가이즈보다 이 게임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오, 날라갔어. 자, 앞길 막아버리고요. 자, 근데 이런 게임도 업데이트가 되긴 할까요? 참 궁금하네요. 아, 내가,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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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까지, 나까지. 자, 들어갔습니다. 오, 이제 끝. 다행히 들어왔네요. 다행히 들어왔네요. 큐큐큐. 자, 이번엔 무슨 맵이 나올까요? 제가 또 할 수 있는 맵이면 좋은데, 아이스 맵이 나오면 더 좋은데. 자, 뭐죠, 뭐죠? 아, 이 맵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맵인데, 이 큐브 모양이, <clears throat> 이 큐브 모양이 진짜 짜증나는 맵. 자, 이거 하는 사람이 있네요. 아까 전에 누구 나갔거든요. 그 꿀벌 친구. 짜자자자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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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 빨리 가야 해. 내가 1등 할 거야, 얘들아. 자, 한번 기다려주고요. 자, 지금, 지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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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떨어지는 줄 알았네요. 안 돼! 자, 여기로 가서 딱 봐도 망하겠죠? 자, 안 망했고요. 오, 이거 완전 치열한 경쟁 싸움.
아, 얘들아, 좀 천천히 좀 가. 나도 좀 해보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나 있다. 자, 다행히 놀리는 친구도 있네요. 인성질하는 친구. 자, 이번에는 과연 무슨 맵이 나올까요? 참 궁금하네요. 자, 이번에도 제가 제일 해볼 만한 맵이면 좋겠는데, 제가 뭐, 샘몬, 오, 이 맵 맨날 나와요, 저는. <laughs> 자, 그리고 이 꿀처럼 생긴 게, 저 밟으면 안 돼요. 저 주황 색깔. 저거 밟으면 속도가 느려지고요. 오, 최대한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오, 여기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. 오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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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자, 지금 여기 남아있는 친구도 있네요. 자, 이거 잘 살아남아야 하는데. 짜짜짜짜짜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게 벌써 지금 한 명 탈락했는데, 지금 여기서 바로 막장되면 안 되거든요. 오, 잠시만요. 망했다, 망했다! 안 돼. 아, 이렇게 이 친구가 이겼네요. 아, 이게 진짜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. 이게 이거 친구들이 너무 잘해서. 자, 그러면 한 판 더! 자, 지금 한 판 하는데 4분, 5분 정도 걸렸어요. 아, 두 판 하면, 와, 100. 여러분, 제가 내일 영상 또 올릴 거거든요. 내일 영상은 입양을 올릴게요. 왜냐면 그게 업데이트가 되고 그래서, 아, 소리를 킬까요 말까요? 아이, 고민이네. 자, 소리 킬까요? 댓글로 해주세요. 자자자, 얘들아, 여기로 가자, 여기로. 그래. 이 맵은 협동심이 있어야 하는 게임이, 이 맵이 협동심이 있어야지 잘 되는데, 협동심 없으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. 오, 여기, 여기, 여기. 자, 얘들아, 먼저 가렴. 오, 여기가 중요합니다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두근, 두근, 망. 자, 첫 판부터 망한 것 같는데. 아, 두 번째 판도 망한 것 같아요. 아, 이게 아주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. 아주, 예, 잠시만. 자, 그러면 이제 다시 시작하고요. 자, 과연, 과연, 과연 무슨 맵이 나올까요? 아, 제가 못 해본 맵이 있는 것 같은데. 아, 이 맵 아까 전에 제가 꿀팁 알려줬죠? 대각선으로 가면 돼요. 그럼 이겨요. 큐. 오, 이게 점프가 잘 되지가 않아요. 2단 점프가. 오, 떨어지기 싫다. 아, 얘들아, 얘들아, 그만 밀어. 이 복서 친구. 걔 친구들 다 떨어지죠? 자, 지금이다, 지금이다. 지금! 아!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자, 친구, 이 맵도 협동심이 떨어져라. 자, 지금이다, 지금, 지금, 지금. 응, 지금 아니야. 오, 지금, 얘, 지금 한 명도 못 들어갔는데. 자, 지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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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한 명 들어갔네요. 두 명? 근데. 자, 이렇게 가면 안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하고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이게 잘 안 돼요. 이게 너무 어려워요. 아, 진짜. 너무 어려워요. 자, 여러분 목소리가 잘 들리나요? 자, 제가 아까 전에 실험 한번 해봤는데 잠시만요. 아이, 광고 또 나. 아, 자, 여러분 이거 멀티플레이 가능한가요? 저는 해보질 않아가지고. 이거 업데이트 된 것 같은데 0.19, 0.5 이거 딱 봐도 업데이트가 된 것 같네요. 자, 이게 얼마나 재밌으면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할까요? 자, 3,000원짜리 옷. 제가 진짜 사고 싶은 거는, 오, 이거 업데이트 됐나봐요. 자, 저는 얘를 얻고 싶거든요. 얘도 업데이트 된 건가? 업데이트 됐나요? 전 모르겠는데. 와우. 자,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거에 저는 안 되는 것 같은데. 자, 여러분 그냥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